아휴.
왜, 왜, 왜?
가까워지고자 하시는구나 이런.
고맙다. 아빠가 또 많이 노력할게.
잘하잖아 지금.
<laughs> 진짜.
Will you marry me again?
Yes, of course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름은 여경래고요. 중요를 햇수로 오십일 년 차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여경래 셰프님 아들 여민이라고 합니다. 아빠 여경래는 좀 친해지고 싶고 좀 알아가고 싶은?
딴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네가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런 거 알려주면 되잖아요.
결론이 없는 얘기네.
안녕하세요. 데뷔 사십 년 차 배우이자 무속인 이건주라고 합니다. 나한테 너무 한스러운 단어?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지? 내가 존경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셨으면 좋겠다.